그 믿음이 형성됐다 했을 때 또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은 끝이 아닌 거예요. 성경에 보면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나왔냐? 구원은 이미 받았고 받고 있고 받을 것이다 해요. 과거, 현재, 미래가 있어요. 그래서 두렵고 떨리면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잖아요. 이것은 지금 이루는 구원이에요. 그 받을 구원은 뭐예요, 그러면? 주님 오실 때 완성되는 몸의 구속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3절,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으니 이거. 그러니까 부활체를 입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면 영혼 몸이 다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이게 무엇을 해야 이 온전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느냐? 우리가 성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빠진 거예요, 이게. 성장에 대해서 문제 제시